의원님 그, 그 수도 요금 인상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지난번 결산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예.
그 지난번 우리 인상 때 생활용수하고 공업용수 그리고 또 온천용수가 저 인상 폭이 많이 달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결국 현실화율을 가지고 따져볼 때 그 공업용수에는 우리가 일정 부분 메리트가 있었고 그 생활용수나 온천용수에서는 오히려 어, 부담이 가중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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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른 분야의 것까지 예, 이런 감을 우리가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그 이 인상을 할 때는 반드시 이 부분에 있어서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철저하게 계산도 하고 물론 그 당시에도 이 부분 좀 알고 의도적으로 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있는데 어쨌든 이건 그 서민들이 또는 시민들이 그 본인이 사용하지 않은 부분에까지 부담을 하는 일은 없도록 예, 그렇게 좀 예, 중심을 좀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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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예, 참, 참고로 한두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제 그 생활용수 중에는 가정용이 제일 낮습니다.
예, 네네. 네.
왜냐하면 가정용 현실화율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외, 그, 아니, 제가 말씀, 예, 예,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번에 잠깐만요. 그 지난번에 보면 그 인상 전에는 그랬는데 인상 후에는 가정용도 팔십 퍼센트 올라갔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총괄생활료 전체가 팔십 점 일일 퍼센트고, 그 중에 가정용은 육십 퍼센트고, 예를 들어서 업무용은 뭐 구십육, 구십칠 퍼센트고, 그 다음에 영업용은 뭐 백사십, 백, 그 사십일 퍼센트고, 그 다음에 뭐 욕탕용은 구십육 퍼센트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업용은, 어, 지금 현재 사십삼 퍼센트인데, 그쪽으로 가면은 저 덕산으로 옮겨가면은 오히려 한 육, 이백 퍼센트 이상, 오히려 생산 원가가 지금 육십, 육십일 원 정도 낮아집니다.
예. 네. 네. 그럼 가정용 말고는 또 뭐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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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퍼센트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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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기 때문에.
지금 백오십삼 원에 파는데, 아, 육십일 원 정도로 낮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거기는 원가보다 훨씬 더 많은 요금을 받게 됩니다.
어. 네.
지금은 삼백,
근데 본부장님, 제가, 잠깐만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거는 이제 우리가 공업용수를 덕산으로 옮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당시, 인상 당시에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던, 계산하지 않았던 부분들이 결과론적으로 나타난 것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인상 어떤 계획을 세우거나 인상 방침을 정할 때 중심을, 예, 네, 중심을 그 시민한테 부담이 가중되는 일이 없도록 하자라는 그 뜻입니다.
예, 옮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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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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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다만 참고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저희들 가정용이 지금 사백, 톤당 사백오십 원 정도 됩니다.
예, 예, 예. 네네. 네.
근데 저 십 톤, 십 톤이면 사천오백 원입니다.
네.
아, 그런데, 에, 육십, 우리 부산 시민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사천오백 원으로 한 달 그 가정용의 물을 쓰는데, 프랑스라든지, 어, 유럽 쪽은 일 톤 가격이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우리 그 가정용이 아까도 이제 육십, 아니, 아닌데, 아닌데, 아무튼 그 우리 가정용이 아까 육십 퍼센트밖에 제일 낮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는 프랑스, 유럽 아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런 균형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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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알겠습니다.
예, 예. 그 부분을 제가 말, 균형을 맞춰달라.
예.
예. 그리고 가정용, 우리가 생활용수를 쓰면서 시민이 부담하는 부분이 집에서 본인이 쓰는 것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업소라든가 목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사실은 그 이용하는 시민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부분이거든요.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가정용만 가지고 말씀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알, 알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 뜻을 아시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위원님 의견대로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이 하반기 업무 보고에 있어서 가장 저는 어, 큰 사안이 우리 해수담수화 사업, 예, 뭐 이 부분이 지금 구월 완공이죠.
네. 예.
구월 완공이고 그 다음에 시운전 들어가고, 예, 네, 예, 지금 구십사 퍼센트 공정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팔월 되면은 이제 공장은 이제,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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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완공, 구월 완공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운전 과정 중에 뭐 또, 뭐 조금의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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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운전이니까. 예, 그러나 적어도 내년 초에는 이게 정상 가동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제가 늘 걱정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뭐 그 우리가 완공하고 시운전 가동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뭐 인수인계를 받던 이런 절차가 얼마 남지 않았고, 또 국회 역시도 지금 그 상임위별로 예산이 책정되고 있는 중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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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그 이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다라는 노력에 대한 계획을 제가 마-, 저 요구를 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어, 우리가 원하는 그 운영비 부분에 있어서 국비 지원 부분, 예, 그 부분에 어느 정도 가시화되고 있는지, 예, 그걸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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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들은 그 운영 부분을 작년부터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어, 올 이월 달에, 에, 지금 이거를 총괄하고 있는 이제 국토진흥원, 어, 국토진흥원에서 이제 건설이 이제 끝나니까 그거를 앞으로 운영을 알앤디를 다시 오 년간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거의 확정이 돼가고 자기
어디서 오 년간을 한다는 거죠?
알앤디 이제 이게 건설, 건설, 건설은 이제 되, 되지 않습니까?
그 두산에서? 네. 네, 네.
시설물은 되면은 그걸 이제 운영을 하려면 물도 생산해야 되고 하는, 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로 그런 물 수질이 제대로 나오는지, 그 다음에 그, 거기에 연구, 예, 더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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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연구 단계의 어떤 사업을 오 년간 더 지속하겠다. 음, 음.
연구를 더 하는 겁니다. 그, 그 다음에
그러면 내년 일월에 우리가 뭐 지자체로 인수인계가 된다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니고, 아, 예.
그런 그, 그래서 저희들이, 에, 저희들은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 드릴게요.
네. 네.
이제 그 시설물도 국산으로 새로 했기 때문에 그것도 안정화가 돼야 된다.
음.
지금 당장 처음 시-, 어, 시설을 했는데 그게 제대로 가동이 되는지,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농축수가 나오면은 기장 그 앞바다에 계속적으로 어떤 현상을 미치는지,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농축수에서 소금이라든지 리튬이라든지 마그네슘을 재-, 재활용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등등을 전부 해서 오 년간 연구를 하겠다.
네, 네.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 예, 네. 음. 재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래서 저희들은 어느 정도, 저희들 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그런 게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다른 건 모르지만은 수질이라든지 또 가동이 잘 되는지, 그 다음에 그 비용 이런 것들이 이 어느 정도 우리는, 우리 부산 시민은 요금만 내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수도 요금만 똑같이.
네, 음, 음,
그 나머지 비용은 국가가 이렇게 대라, 어, 하는 거를 지금 계속 그동안에 요구를 했고,
음. 그러니까 수도 요금이라는 건, 수도 요금이라는 건 해수담수화와 상관없이 우리 부산에 상용 수도 요금.
우리 부산시 급수 조례에 의해서 똑같이 부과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거, 그렇게 내라, 이렇게 해서 지난 이월 달에 국토진흥원으로부터 그런 차액을 알앤디 사업을 하면서 뭐 지원하겠다 하는 공문이 왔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아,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위원님한테.
음.
예, 그런 상황으로 와 있고, 저희들이 시월경쯤 이제 대충 엠오유를 한번 만들려 합니다.
네.
엠오유, 그런 거에 대한 엠오유를.
누구, 누구 간의 엠오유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하고 그 국가, 국토진흥원, 그 국가의, 국토부의 그 업무를 위탁받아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뭐 운영하는 업체, 운영하는, 예, 막 두산이, 두산이 그동안에 그 자기 돈을 들여서 했기 때문에 일단 한 오 년 정도는 뭐 두산이, 예, 운영을 하는 게 좋겠다.
운영하는 업체라면 두산입니까? 음. 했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일단 그 공문에 의하면, 그 공문에 의하면 앞으로 오 년간은 적어도, 어, 우리가 운영비에 대한 걱정 없이 그냥 우리는 물 사용료, 수도 사용료만 내면 되는 걸로, 예, 갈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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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이제 거기에 그 우리가 맨플랜인가 그런 부분들이라든가 우리 부산이 감당해야 되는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시설 부분에 있어서 시설 유지 부분 또는 뭐 이 그 관리 부분에 있어서 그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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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우리가 계속 부담을 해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만약에 그 해수 담수화를 안 한다.
부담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러면 기장 전 지역에 관을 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배수를 다 만들어야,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하는, 관리하는 부분은 우리가 그 다 계속 유지 관리를 해야 됩니다.
아, 그건 이미 알고 있고, 본부장님. 그런데 그 이야기 자꾸 하시면 안 되고, 예. 네.
그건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게 있으나 없으나 그거는 똑같이 해야 됩니다. 예, 예.
똑같이 한다. 음.
예.
그러면은 이제 물 이용 요금에다가 그 시설 유지 관리 부분이 이제 우리한테는 추가 부양, 그 부담으로 오는 거라는 거죠.
예. 네. 네.
단지 그러면은 국토에서 부담하는 건, 국가에서 부담하는 건 뭡니까?
물, 네.
뭐 동력비라든가 아니면은,
차에, 그러니까 저희들은 지금, 그, 요, 뭐, 예를 들어서 생산 원가를 초과하는, 이쪽, 예를 일반 정수장의 생산 원가 얼마인데, 저쪽 해수담수화가 얼마다 그러면은 이쪽보다 차액 나는 부분을 뭐 국가가 다 부담하라.
네, 네.
뭐 이런, 이런, 예를 들면,
아니, 제가 조금 지금 좀 혼란스럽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는 물을 이용을 하면은 일단은 수도 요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부산시면은 간단하게 수도 요금만 낸다라고 보면 됩니다.
부산시는 수도 요금을 낸다.
예, 예.
어.
다른 거는
그러면은 그 수도 요금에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시설에 대한 유지관리비가 다 포함이 돼서 생산 원가가 책정이 되고, 그러나 그 생산 원가가 얼마가 나오건 간에 우리가 사용하는 수도 요금을 내고 그 나머지 부분은 국가가 보전해 준다.
모자란 건. 나머지는 국가가, 예, 예,
시설 관리 유지에 들어간 부분도 생산 원가에 포함됐다 하더라도 그, 그 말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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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그, 그 완전히 이게 결정된 겁니까, 그러면?
아니, 결정은 아직 된 건 아니고 지금 계속 그렇게 지금
네. 어, 어느 단계에서 결정이 되나요, 이게?
이제 생산, 지금 그쪽, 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쯤 어느 단계에서? 네. 네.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비디아이의 용역을 한번 줬고, 또 부경대학교 산학협력단에 한번 용역을 줘서 두 번을 줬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대충 금액이 얼마다 하는 걸 갖고 있습니다.
네.
갖고 있는데 그 뭐 공식적으로 아직까지 저희들이
그게 얼마인가요? 음? 많이 차이가 나나요?
어 그런데 이제 그거하고 두산하고 두산은 자기 나름대로 또 얼마를 지금 필요하다 이렇게 낸 겁니다.
네. 그러면 그 부분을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어려우면 언제 그 자기들, 예, 예.
자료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예.
설명, 요 자료를 위원님께 자세히 설명, 자료가 있으니까요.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그러면 이제 오 년간 어쨌든 알앤디 차원에서의 사업을, 어, 국가가 계속 관리를 하겠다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면, 어, 지금 이 오 년 동안 그렇게 하고 나면 오 년 뒤에 이제 우리가 인수인계를 받건, 네.
네. 그때는 이제 뭐, 예, 그렇게.
음, 그럼 오 년 뒤에는 이 운영비에 대한 부분은 또 달리 또 계획을 세-, 뭐 국가랑 다 뭐 논의를 하든지, 네, 네,
바, 그때 요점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누가 운영할 것이, 지금은 두산이 이제 건설을 하다 보니까 들어와 있는데, 에, 오 년 뒤에는 직영을 할 것인지, 직영하면 사실 좀 싸지죠.
네, 네.
아무래도 직영을 하게 되면 우리 지-, 지금, 어, 아무래도 위탁을 하게 되면 뭐 인건비도 많이 올라가고 또 뭐 이윤도 있을 것이고 뭐 등등 뭐 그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두산이 해도 큰 우리 말하자면은 부산시에 부담이 없을 것인지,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소금이라든지 뭐 리튬, 마그네슘 이런 거에 추출돼 가지고 그 수익 사업이 이 비용을 훨씬 초과해 가지고 뭐 이걸 돌려도 오히려 이익이 나올지 여러 가지 지금 그 당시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 말씀은, 제 말씀은 어쨌든 물 생산하는 비용에 있어서, 물 생산하는 비용에 있어서 현재 수준, 수준보다 높은 부분, 예, 그 부분하고의 예, 어떤 처리 문제를 국가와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느냐는 이야기죠, 제 이야기는.
그때, 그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때는, 어, 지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그 줄이는, 없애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뭐 국가 지원을 받든, 아니면은 뭐, 뭐 아니면은 무슨 뭐 이 운영비를 더 낮춰가지고 계속적으로 지금 에너지 절감도 연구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액을 없애는 방법.
그러니까 비용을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근데 그게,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그건 제 생각에는 상당히 좀 막연한 부분이고요.
근데 지금 그게 오, 지금부터 오 년간 연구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뭐 확정적으로 뭐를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고, 개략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양한 방법을 지금 오 년 동안 할 것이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칙은 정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차액은 국가가 우리한테 보존을 해주고, 국가 돈도 국민 돈이고 시민 돈 아닙니까? 차액을 줄이는 부분은 뭐 국가가 보존을 해주건 우리가 경영을 하건 누가 경영을 하건 그건 반드시 그 어떤 연구 개발을 해서 찾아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원칙 하나는 적어도 우리 부산에 이 해수 담수화로 인한 생산 원가에 있어서건 물 사용 뭐 그 가격에 있어서건 간에 어, 추가 부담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대원칙은 지금이나 오 년 후나 똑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뭐, 예, 뭐, 그, 그런 차원으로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게 차익이 있다면은 뭐, 자체 수익으로 충당하든, 뭐, 국가, 국가 지원이 없어서 뭐, 자체 수익이 많아가지고 그게 되면은 그래 될 것이고, 그런 게 안 돼서 부득이 또 이게 국가 지원이 필요하면 국가 지원을 받아야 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 대안은 여러 가지 그때 나올 것,
예, 예. 네네. 네. 제가 다시 결론을 할, 내릴게요. 어쨌든 대원칙은 이 시설로 인해서, 어, 우리 부산이 또 시민이 추가 부담하는 부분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 부분은 우리 본부장님도 동의를 하시는 부분이잖아요.
예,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지금 제가 그때까지, <laughs> 제 지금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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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데 지금 생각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본부장님으로서의 생각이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어쨌건 이 그 시설 설치에 대한, 건설에 대한 그 뭐 기술이나 이런 부분은 두산이 자기 고유의 것으로 가져간다 하더라도 그 요소 요소의 이 시설을 가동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이나 뭐 우리가 익혀야 될 것들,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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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뭐 물론 오 년간 지금 알앤디 사업을 한다니까 그렇긴 한데 이 알앤디 사업을 하는 과정 중에도 오 년 후에 만약에 우리가 그 참여할 때를 대비를 해서라도 여기에 우리 인력이 뭐 파견된다라든가 이런 부분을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까?
예, 예, 예. 지금부터 파견합니다.
네. 아, 하고 있습니까?
예, 지금부터 지금, 어, 우리 직원들이 올해부터 가서 그 시설 하나하나를 지금 다 그, 어, 연구를 하고, 만약의 경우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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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가동, 가동되는 그 과정에, 예, 어, 어, 그 뭐, 뭐, 그 뭐 인력 충원이나 그런 게 더 필요한 부분은 아닌가요?
예, 예, 전부 지금부터 그 위원, 걱정하시는 그 내용,
그렇죠?
예, 인력이 조금 더 저희들이 보충을 합니다.
어, 어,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음, 그렇구나.
아홉 명 정도 보충.
아홉 명 정도.
예, 예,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이제 사실 인력 부분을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어서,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 부산 상수도 본부가 지금 뭐 우리 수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정수시설이든가 물맛이라든가 앞서간다고 우리가 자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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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단지 수질뿐만이 아니라 시설이나 기술 차원에서도 우리가 앞서간단 말입니다.
예,
예, 그런데, 어, 우리가 아직도 연구소 이름을 수질연구소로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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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걸 수도 연구소라든가 조금 더 총체적인 포괄적인 정책까지 담당할 수 있는 이런 걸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고, 그러려면 여기에도 뭐 여러 가지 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확충이 되거나, 왜냐하면 그냥 단순히 숫자적인 부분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뭐 영입돼야 되는 부분이 있다든가 뭐 그럴 필요는 없습니까?
예, 네, 예, 예. 예, 그럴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시에도 계속 요청하고 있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아, 그럼 추진 중이고 진행 중입니까? 음, 예.
요번에
전망은 어떻습니까?
전망은 우선 이제 조금 지금 당장 늘어나는 인력 한 세 명 정도는 당장 또 보충을 하고, 또 추가로 늘어나는 인력은 또 다음에 계속 보충을 해 나갈 겁니다. 전부 우리 저희들이 생각,
그러면 수도 연구소로 먼저 변환을 시키는 겁니까? 아니면은 수질 연구소에서 일단 인력 보충을 하다가, 네.
지금 현재 에, 현 수질, 이게 단계가 지금 현재는 이제 조직을 사실 연구소로 이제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참, 제 위원님 말씀대로 우선 그 저희들이 에, 그걸 바꾸기 위해서 지난해 그 미량물질 분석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올해는 배액급수 연구센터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조직을 계속 늘려나면서 인원을 충원해가면서 이름을 저희들이 아마 예, 연구소로, 예, 연구소로 그렇게 바뀔 겁니다.
음, 그 센터들을 포괄하는 조직으로 어, 수도, 수도연구소로 만든다.
지금은 이제 수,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단계를 밟아가신다는 것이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우리 부산 상수도본부의 저는 자부심이기도 하고 또 이런 전문성을 갖춘다라고 생각할 때 책임감도 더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좋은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리고 지난번 그 시정 질문 때 그 우리 본부장님 답변에 보니까 어, 우리 부산의 그 순수 유효기간이 짧은 이유가 염소 농도 탓이라고.
네, 예,
예. 뭐 저는 일정 부분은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때 말씀하신 부분이 뭐 에비앙 같은 경우는 뭐 유효기간이 이 년인데, 예, 그 우리는 한 달이고 뭐 아리수는 석 달이고 뭐 육 개월이고 뭐 이런 이야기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 에비앙에도 염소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그건 이 년이나 그나요?
근데 이제 포장 방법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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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공 포장을 하게 되면은 그 포장 비용이 많이 들, 들어갑니다.
아,
저희들은 단순히 그냥 뚜껑을 닫아서 하는 그런 거고, 그래서 뭐 그렇게 만약에 아주 이제 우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해수담수화 저런 거가 정말 해수담수화는 진짜 좋은 물입니다.
병이, 음, 네.
그래서 그걸 만약에 우리 해외 판매를 한다. 그렇게 되면은 그런 진공 포장 비슷하게 해서 고가로 팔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또 기간도
맛에서, 맛에서 경쟁력이 있을까요?
아 그거는 어 너무 좋은 물이기 때문에 그건
너무 좋은 물이라는 거는 그 여과막을 통해서 정수가 확실히 됐다 이 말 아닙니까?
정, 정, 예, 뭐,
예. 왜냐하면 에비앙이나 볼빅이나 이런 물들에는 그 지역이나 그, 그, 그 뭡니까? 그 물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천연적으로 이렇게 그 들어가 있는 미네랄이라든가 그런 성분들 때문에 그 물맛이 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미네랄을 해수담수화에 또 투입합니다.
네. 그 우리가 인공으로 넣는 거 아닙니까?
인공을 투입하나 뭐 천연으로 있으나 나, 네, 똑같은 겁니다.
네.
예.
같지 않을 건데요.
아닙니다. 그 양이 어느 정도 있느냐, 그 양, 예, 예,
어쨌든 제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여쭤본 거는 그때 그 염소 농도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도 좀 확실히 알아야 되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에비앙이나 볼빅에는 전혀 염소가 들지 않은 걸로 아는데, 사실 그 물들 보-, 사면 보통 뭐 이렇게 그 일 년, 이 년 두고도 먹거든요, 집에서도.
예, 예, 예,
예, 쌀 때 사가지고 그렇게도 하는데, 우리 순수는 이제 그게 안 돼서, 어, 그, 네.
네, 네, 예. 그런 것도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는 있습니다.
예, 무슨 뭐, 예, 기술적으로 할 수 있겠죠.
예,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생산 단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물맛 때문에, 그 염소를 많이 넣으면 이제 서울이나 이런 데는 좀 냄새가 더 강하게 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번에 뭐 경영 대상 받으셨고요.
네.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또 뭡니까 그, 그 약품 뭐 공동 구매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찾아서 여러 가지 경영에 있어서 성과를 올리고 있는데, 이게 사실 지난 결산 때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리려다가 시간 때문에 이제 뒤로 미뤘었는데 오늘 제가 한번 여쭤보기 궁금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질량 분석기 구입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예.
그게 삼억 구천인가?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이 기계가 이만한 성능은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기존에 두 대인가 있었단 말입니다.
예.
예, 물론 이제 거기 보니까 교체 이유가 뭐 성능도 성능이지만 기구가 오래됐기 때문에, 기구가 오래됐기 때문에 교체한다라고 이제 그, 어, 그 당시 업무 보고 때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이 그 교체되는 기, 그 기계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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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 기계.
예.
이것들은 어떻게 처리가 됩니까?
그거는 좀 전문적인 내용이라 우리 수질,
예. 꼭 액체 크로마토그래피 요거뿐만이 아니고, 네네, 네.
예, 아는데, 그 아는데, 예, 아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우리 수질 연구소장이 아주 그 전문 분야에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예, 예. 연구소장님, 위원장님.
예.
예. 네, 수질연구소장 권기현 소장님 나와서 답변대로 나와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질연구소장 권기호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건, 우리 상수도본부는 어, 모든 게 시설과 기기로 사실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일정 시간이 되면 또 이게 뭐 어느 정도 노화됐다고 해서 뭐 계속 쓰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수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내구 연한을 철저하게 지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예.
물론, 물론, 내구연한은 십 년으로 정해져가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그 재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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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실험을 하기 전에 그 blank를 해가 공시험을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순수 아무것도 없는 걸 가지고 이게 제로 본드를 잡고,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그 농도를 가지고 이렇게 찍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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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가상, 가상 실험을 해서, 네, 네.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과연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시료의 어떤 그 농도가 정확하게 나오는지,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계 성능, 어, 성능이 얼마만큼 유지되고 있는가를 분석하신다는 것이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그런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은, 어, 이런 기기들이 우리 집에서도 보통 그렇거든요. 어떤 기계를 쓰다가 보면 좀 낡았다 싶어도 부품을 쓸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어떤 기기는 딱 그 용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다른 어떤 용도로도 이렇게 그 좀 돌려서 쓸 수 있는 경우도 있단 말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음, 우리 여기서 사용하는 기기들도 어, 물론 딱 수질에 직접적인 관계가 되는 부분은 정말 철저하게 예, 그런 성능 검사를 해서 해야 됩니다. 제 생각에 아무리 돈이 들어도. 그러나 분명히 많은 기기나 설비들이 예, 부품을 비롯해서 어, 일정 부분 재활용할 수 있다거나 또는 어떤 다른 곳에 이렇게 대체해서 쓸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되니 또는 어, 보면은 우리 상수도본부에서는 사용하기 어렵지만 또 민간 어떤 이런 시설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데서 어, 또 우리 기기를 이렇게 그 중고로 구입을 해서 뭐 활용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예, 그래서 어, 말하자면은 기계, 기계에 대한 이 설비에 대한 관리, 예, 이 부분이 관리 대장 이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대장 자체가 예, 그런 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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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희들이 이제 그 가격 대비해 가지고 이제 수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또 이런 걸 보고 폐기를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이거는 막 재현성은 좀 떨어지는데 학교 같은 데 가면은 공, 공부하는 데 사용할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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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다. 음, 네, 네,
이래 보면은 또 뭐 학교에 이렇게 관리 전환도 할 수 있고 막 그렇게 지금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럼 예를 들어서 학교에 그렇게 관리 전환을 한다 그러면은 학교나 이런 부분에 어디서 뭐가 필요한지 또는 어느 학교에서도 아 우리가 상수도 본부에서는 이런 부분을 어 정말 전환받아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이 서로가 이렇게 소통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저희들이 이제 장비를 공매하기 전에 공문을 갖다가 이렇게 이런 장비가 있으니까 필요한 사람이 없는지 이렇게 그걸 받아가지고 그, 그 필요한 데가 있다 하면 저희들은 언제든지 줄 수가 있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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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은 이게 때에 따라서 경우 경우 그때 그때마다 이런 어떤 공문이 하달됐다든가 어, 물론 직접적인 그, 그 사안에 대해서는 그렇게 되겠지만 항상 이런 시스템이 있다라는 것을 뭐 방금 말씀하신 학교라든가 또는 뭐 사회복지시설이라든가 이런 데서 알고 있으면 예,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라고 미리 신청을 해놓을 수도 있고 또 기다릴 수도 있고 예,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어, 그 우리 상수도본부 자체 안에서도 어, 대장 관리를 시스템화해서 하고 있겠지만 이런 그 뭡니까 일반에 좀 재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이것도 자원 재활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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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는 뭐 그게 판매가 중고로 판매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부분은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시스템화해 놓을 필요가 사회적으로 예, 그런 생각을 제가 해서 말씀을 드리면 왜냐하면 이런 기기들이 우리는 굉장히 어떤 고도의 성능을 가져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얼마든지 민간에서는 사용 가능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버려진다는 건 아깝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 상수도본부 내부에서의 대장을 관리하는 시스템도 필요하지만 어떤 그, 그 수요지, 그러니까 사회 각처의 수요자에 대한 이런 네트워킹을 하는 시스템도 필요하겠다. 예, 그런 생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 시스템을 더 보완해가지고 저 장비가 더 잘 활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예, 꼭 그 부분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김기현 소장 수고하셨습니다.
예, 본부장님. 예, 어쨌든 저는 뭐 요즘 수돗물 끓여서 먹긴 하지만 잘 마시고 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감사드리고 뭐 언젠가는 끓이지 않고도 그냥 바로 마실 수 있는 날이 안 오겠습니까?
네. 지금 끓여 마셔도 됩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본부장님 그때 저 시정질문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 가슴 속에서 아직도 막연한 불안이 사라지지 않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해주시고 해수담수화 사업이나 또는 그, 그 수도 요금 문제는 말씀드린 대로 대원칙을 가지고 좀 가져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